아니 이런 데서 자, 선생님, 네, 이렇게 기대해 보세요. 자, 봐봐. 여기서 이렇게 기대해 보세요. 이거 하라는 거야, 나 지금. 이렇게, 아니, 다른 거 하지 말고 그냥 딱 기대는 것만 해보세요. 자, 기대는 것만. 자, 이거 기대는 거, 이거 해보세요라고 하면 이거 못하는 사람이 어디냐고. 그렇잖아. 그쵸?
네.
이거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 다 하지. 맞아, 아니에요?
네. 맞아요.
저렇게 기대는 거 잘하잖아. 근데 봐봐. 그럼 선생님들 여기서 이렇게 기댈 때 봐봐. 몸 봐봐. 몸이 여기 와 있지. 이렇게 기대는 사람 있어, 지금? 없잖아. 없었단 말이야, 방금은.
네.
예.
근데 왜 여기서 기대라는데, 봐. 자, 봐. 1차. 그쵸? 위치 잡아. 아, 뼈고, 아, 뼈고, 근육이고. 위치 잡았어. 그쵸? 근데 몸이 이게 지금 잘못하면 왜 안 되냐면 봐요. 자, 요 상태에서 이제 몸 낮춰보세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넘어오면 안 돼. 이러면 위치가 바뀌어요, 항상.
음,
이런 식으로 오면 안 돼. 낮춘 상태에서 오는 거, 이거 저기 지금부터 버릇을 들이면 안 돼요. 애초에 하면 안 돼. 알았지?
네.
그래서 내가 봐, 요 상태를 위치 잡았잖아. 잡아놓고 몸을 먼저 정면으로 하라잖아. 그쵸? 여기서 그대로의 몸이 이렇게 가라앉아야 되잖아. 맞죠? 이렇게 하라는데, 자, 여기서 몸 낮춰보세요. 이게 이건 뒤로 빠졌잖아. 자, 몸 낮춰보세요. 뒤로 빠진 거잖아, 이거는. 기댄 거야, 이게?
아니.
이게 기댄 거예요?
아니요.
아니, 기댄 거라고 하면은 봐봐. 그래서 몸 낮추면서 기대보세요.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에요, 지금? 봐봐. 이거 아니야?
예.
이거죠?
예.
네.
이거야?
아니요.
근데 왜 이래? 왜 이렇게 하시냐고. 맞잖아. 지금 이거 아니잖아. 잡아. 이 상태에서 왔잖아. 일직선. 됐지? 여기서 몸 낮춰봐. 여기서 몸만, 팔의 힘은 다 빼고 몸만 낮추면서 여기다가, 내 몸을 여기다가 툭 기대라고. 끝. 끝. 자, 다시 올라왔다가 기대보라고. 다시 올라왔다가 그냥 툭 기대보라고. 올라왔다가 기대보라고. 올라왔다가 기대보라고. 됐죠?
예.
어? 기대라고.
기대라고. 이제 이게 되면 이제 앞은 여기서 이 동작이 완벽하게 이루어졌을 때 해도 되거든. 일단 이 기대는 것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으면, 자, 이 다음에 암 넣는 건 쉽단 말이야. 기대고 나서 자, 다시 올라왔다가 기댈 때 벽에서 하나, 둘, 미세같이 툭. 이거 그때 할 거라고. 몸이 받쳐준 상태에서 할 거라고. 이거는 이렇게 하나가 돼야 하나를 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하나랑 두 개를 같이 하면 돼요, 안 돼요? 더 안 되겠지?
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느낌. 이렇게 할 거라고 어차피.
너무 좋아.
어? 이렇게 할 거니까 지금은 기대는 건데, 자 봐봐. 이런 데다 대고 이렇게 이 선생님처럼 이렇게 기대봐. 아니 기대는데 봐봐. 아, 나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아, 이게 이게
아니 기대라고 이렇게 그냥 기대, 이거 몸을 자 기대라고 이렇게 하라는데 이거를 왜 못하냐고. 이거 기대라는데 몸을 이 상체의 무게를 여기다 기댄 거잖아요 지금. 맞죠?
예.
이래야지 하체는 힘이 없어야 되고 내 무게가 여기에 기댄 거라고요. 하체에 힘주고 이렇게 이 모양을, 이거 이 모양을 만든 거고, 지금은 이건 모양을 만든 거야. 상체의 무게가 여기에 실리지 않았으니까. 이해됐어요?
예.
하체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만들기만 한 거야. 이거는 만들어 놓은 거고, 아니 하체의 힘도 다 빼고 상체의 힘이 여기에 그대로 턱 기대진 거. 이거 이 상태를 만들라고. 자, 계속 이거를 만들라고. 계속 이거 이거 기대라고. 그냥 이렇게 다른 거 하지 말고 기대라고, 기대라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나서 기대라고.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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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라고 이렇게. 어?
예.
이거 수건대고 이거 괜찮다요. 선생님 아이디어 좋네. 좋아.
라이터.
응? 응? 기대라고. 다시 해봐 빨리. 이 정도 거리 낼 거잖아 지금.
예.
그렇잖아. 그럼 여기가 척추 위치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 무릎을 댔어요. 그쵸? 자, 우리 몸을 기댈 건데요. 몸을 내가 지금 이쪽에서는 왼쪽에다 기댈 거거든요. 그러면 자, 봐봐. 이렇게 놓고 이거는 양쪽에 내 상체의 무게를 같이 기댄 거죠 지금.
예.
자, 봐봐. 여기서요 선생님 봐요. 상체의 무게가 여기를 덮듯이 이렇게 기대는 걸 기댔다라고 하는 거예요. 날 보세요. 날.
이거를 하체는 다 풀렸으면서 이게 기댄 건데요. 자, 여기서 다 봐봐. 기댄 케이스를 봐봐. 지금 이걸 기댔다고 할 수도 있는가를 보세요. 상체가 지금 덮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체의 무게가 그대로 전달되고 있는 걸 기댔다라고 난 지금 얘기하는데, 자, 여기 보라고. 서서 날 보세요. 여기서 자, 허리가 이게 기댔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몸의 무게 자체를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무게가 전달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 지금. 그쵸?
네.
또는 자, 몸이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 이러고 있어요. 버티고 있는 거지, 지금 이건. 버티고 있는 거지. 상체의 무게가 여기에 지금 실리고 있을까요?
아니요.
안 실리고 있죠? 실렸어요, 지금?
안심.
상체의 무게가 여기 실렸어요?
아니요.
아니죠?
네.
그러니까 내가 기댄다라는 거 표현한 거는 상체의 무게가 여기에 그대로 힘의 전달이 쭉 되고 있는 상태를 기댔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면 봐요. 내 무게가 여기에 그대로 이렇게 덮어서 툭 내려가. 이 상태를 지금 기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자, 봐요. 툭 기댄 거잖아. 지금 이게 상체의 무게가 여기를 덮으면서 기댔잖아. 지금 이 상태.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서 얘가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기대졌어요, 지금?
아니요.
네.
안 기대졌어요.
안 됐죠, 이러면. 그쵸? 벌어졌으니까. 그래서 내가 이쪽에 하기 위해서, 자, 일직선 상태에서 몸의 무게를 여기다 그대로 툭 실어 놓는 거죠. 이 상태를 얘기하는 거라고요, 지금. 이해됐어요?
네.
자, 여기서 이것도 기댄 건 아니에요. 이거 쏠린 거예요, 이건. 이해됐어요? 일직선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툭 기대면 돼요. 상체의 무게가 여기에 힘의 전달, 툭. 기대, 툭. 기대, 툭. 기대, 툭. 요거 하라고요, 지금. 이해됐어요? 이것만 하면 척부 끝났단 말이야. 이게 돼야 돼요. 다른 거 하지 마세요. 저기 뭐야, 이 앞어깨가 자꾸 무너져서 여기 통증 때문에 이걸 그만두게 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파열도 오고. 그런 케이스들이 다 뭐예요? 척부야. 척부 잘못 써서 그런다고. 척부를 팔로 막 이렇게 쓰거든. 보통 막 이렇게 이거 다 무너져서 쓰거든. 이런 식으로 쓰거든. 맞아요, 아니에요?
예.
거기서 다 망가진다고. 자, 척부의 핵심은 순간에 몸의 상체의 무게를 여기다 전달시키는 게 핵심이라고요. 그거의 첫 번째가 뭐 상체의 무게를 여기다 기대는 거란 말이야. 선생님들이 그 힘의 방향을 지금 하면서 읽어야 돼. 그 힘의 방향을 읽어야지만 이게 되게 쉬워진다고. 척부가.
해보세요. 압은요, 항상 수건할 때, 자, 위 아래로 내려갔죠?
네.
맞죠? <clears throat> 몸이 그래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하나, 하나, 하나 했잖아.
네.
근데 이거를 하나, 하나 이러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
빠져요.
근데 척부가 여기서 실수를 잘못해, 이 연습을 하는데 잘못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대로 놔두고 위아래를 해야 되잖아. 근데 하나, 하나 이게 버릇이 되는 거야. 이러면 이제 큰일 나요. 이건 지금 위아래가 아니잖아. 그치?
네.
자, 내가 여기서 연습하더라도, 자, 시작. 하나, 순간에 몸을 여기다 툭 올라왔지. 둘, 올라왔지. 셋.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된다고. 둘, 몸의 무게를 순간 여기다 툭. 몸의 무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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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거 하라고. 이게 왜 안 되지? 아, 이게 왜 안 되지? 몸의 무게 여기다 툭, 툭, 툭. 자, 이쪽. 툭, 툭, 이쪽. 툭, 툭. 어? 왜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왜 안 된다고? 나 왜 안 될까, 지금? 에?
다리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다리 힘, 그러니까 이게 대체적으로 안 되는 사람들은, 자, 이게 무게가 없어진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무게를, 상체의 무게를 여기다 실어야 되잖아. 근데 분명히 힘을 줬는데 그 힘이 어딘가로 사라져버려. 그게 어디에 사라져? 하체로 사라져버려. 그러니까 하체를 못 풀면요, 분명히 이렇게 내려오면 뭔가 무게가 내려오니까 여기 실려야 되잖아. 그치? 근데 하체가 버티고 있으니까 여기에 힘이 다 존재하면서 얘로는 힘이 하나도 안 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힘이 하나도 안 갔다니까, 지금. 이해됐어요? 근데 여기서 이 하체를 놔주는 순간, 여기서 이걸 툭 놔주는 순간 몸의 무게가 여기서 툭 꺼지면서 일로 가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하체에 힘을 주지 말려잖아. 자꾸 내가 하체는 그냥 여기다가 붙여놓으려잖아. 붙여놓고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이게 지금 오늘 연습 양이에요, 선생님들. 이거 하다가, 자, 이게 어느 정도 됐어. 그러면은 뭐가요? 좋아. 어디도 좋아. 근데 봐. 자, 본인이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데 선택을 해. 내가 뭐 여기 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서 자, 툭, 셋, 툭. 기대는 것만 하는 거야. 툭. 상체, 그러니까 상체의 무게. 저기서 연습하다가, 자, 여기서 하는데 기대 순간 툭, 셋, 툭.
툭, 셋. 위 아래죠 지금?
네.
위, 기대, 기대, 기대. 이때 순간 몸이 기대, 기대. 이 몸의 무게가 하는 거라고 결국은. 자, 이것만 되면, 이것만 되잖아? 자, 척부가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어디든 다 쓸 수 있어요. 여기서 이것만 되면 여기서 나중에 던지기만 하면 돼요. 하나, 둘, 느낌, 셋, 넷.
시원해요. 깊어요.
어디든 다 할 수 있어요. 어디든. 얘가. 이게 되면, 전제 조건, 이게 되면, 순간에 이게 되면. 이게 무너지지 않잖아. 계속 무너지지 않죠?
예.
맞아, 아니야?
네.
그죠? 자, 이게 되면, 나중에 이런데도, 어? 여기서 와서, 그냥 여기서, 여기 할 거야. 자, 순간에 몸에 기댔지. 기댔지. 맞아요?
예.
내가 지금 선생님들한테 요구하는 거 이거잖아. 그치? 맞죠?
네.
얘만 되면 여기서 툭, 셋, 툭. 끝났어. 끝났다고, 이렇게. 툭. 기대면서 몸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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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예.
네.
자, 하나, 하나, 어디든, 어디든. 자, 순간, 자, 뭐야? 기초 동작은 뭐야? 기대, 기대. 몸을 순간 기대, 기대. 됐어요? 이것만 되면 밀어, 밀어, 밀어. 기대면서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내 어깨 봐봐. 무너져야 안 무너져요? 보통의 사람들 어디까지 가? 어? 이건 기본이야. 이 정도는 기본이야. 더 심하면 센 데 가면 이제 어떻게 해? 그래서 어깨가 망가지는 거야. 자, 막 이런 데 센 데 해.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여기서 막 이걸 어떻게 할지 몰라. 막 어떻게 할지를 몰라. 그러니까 이게 버텨나나? 이거 조그만 어깨가 버텨나? 못 버텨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니까. 몸이 하는 거라니까. 순간에 몸에 무게가 하는 거야. 그러면 자, 기대는 것만 되면 어디든 어디든이라니까. 이게 척부가 이 원리 하나에서 다 끝나는 거야. 자, 여기서 기댈 거야. 맞죠? 이거 기대는 거 맞잖아. 순간 몸 툭, 툭. 맞아?
예.
맞아요? 아니에요?
네.
맞아요.
팔찌 풀고 이렇게.
어? 하체 풀고 기대, 기대, 기대. 됐죠?
네.
자, 이게 우리가 얘기했던 견갑 옆에 함행선 하는 거야. 맞아요?
네.
네.
위치만 바뀌는 거고. 여기서 진짜 이거 됐어? 하나, 하나, 둘, 하나. 무너져 안 무너져?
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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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어디든. 그러니까 척부가 이 동작이 기본만 되면 어디든.
근데 찍는 건 어떻게 고쳐야 돼요?
응?
찍은
이런 거 여기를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런 버릇이 좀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살짝 올리는 거지. 이런 식의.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 근데 그게 올바르진 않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고쳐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고.
어떻게 고쳐요?
이해되죠? 응?
어떻게?
이런 데도 하려고 그러면 몸이 결국은 몸이. 나는 팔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 순간에 몸의 무게를 보태준 거라고. 이게 선생님들 어디 했던데? 비골라인.
네.
비골라인 척부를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그치? 그러면 요 상태에서 놔두고 이렇게 다리만 턱. 요 자리야. 됐지?
네.
툭, 셋, 툭. 몸의 무게만 툭. 그러면서 여기서 한번 툭 던져 이제. 하나. 기대면서 툭, 셋, 툭. 툭, 셋, 툭. 끝났네? 끝났잖아.
예.
맞아요?
네.
예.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대퇴부 하고 싶어? 대퇴부 하면 되지. 기대. 기대. 몸의 무게 기대.
음.
자, 근데 여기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나는 요렇게 기대는데 선생님들은 어떻게 기대?
앞으로. 그렇지.
그래서 빠진 거야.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이 동작이. 안 되니까 여기서 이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하지. 어깨. 이렇게 하지. 그렇잖아. 아니, 몸을 기대. 기대. 순간 내 몸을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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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예.
그럼 여기서 기대 벽이야. 그치? 벽이잖아. 벽에서 밀어. 밀어. 끝났나? 느낌?
부드러워요,
넘어가? 이거 넘어가냐고.
안 넘어가요.
몸이. 이대로 기대다가 툭, 셋, 벽에서 툭, 툭. 끝났네? 이게 척부라고. 척부 되게 많이 써요. 어디든 다 쓸 수 있어.
요즘은 거의 척부가 대세야, 대세. 이게 척부 잘 쓰면 뭐 어디든 뭐 여기서 뭐 여기 있어? 그럼 기대, 기대, 기대라고. 그러니까 몸의 무게 순간 기대, 기대. 됐죠?
예.
됐잖아.
예.
네.
무너졌어, 안 무너졌어?
안
자, 이거 이제 다른 선생님 시키면 어떻게 돼? 바로
몸을.
몸이 한다니까. 몸을 여기까지 왜 와? 여기 할 건데. 그렇잖아. 여기다 그냥 순간 몸을 기댄 거지. 이렇게. 맞아요? 무너질 필요가 없었던 거지. 이렇게 기대기만 하면 됐던 거죠. 그쵸?
예.
네.
맞아요?
예.
네.
그럼 기대면서 여기서 던져. 벽에다가 밀어. 밀어. 끝났네. 자, 우리 악수 한번 할까? 이렇게 편안하게. 뭐 이걸 힘들게. 그렇잖아요. 이런 식으로. 느낌?
엄청 세요.
응. 끝났지 뭐. 이렇게. 그러니까 순간의 척부의 핵심은 뭐야? 순간에 내 상체의 무게를 기댄다. 이거에 원리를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리를 벗어나면 안 되니까 선생님들이 연습을 할 때, 자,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 자, 다시 원상태로 가볼게요. 그러면 연습의 방법은 몸을 기대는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가상을 해봐. 자, 내가 척추를 할 거야. 그치? 그러면 몸을 하나, 하나, 이게 그냥 이렇게 이거 하라고, 이거 하라는데 뭐 자꾸 이러고 있고 막 이래요. 그렇잖아.
예.
그냥 순간에 몸을 여기다 툭, 셋, 잡아봐, 차가우면서 툭. 자, 이때 다리만 풀어주고 툭, 셋, 툭, 툭, 셋, 툭, 셋, 툭. 기대, 기대, 기대. 어? 이게 척추. 자, 아까 막 다리 같은 거 또, 아, 그것도 연습해보고 싶어? 자, 얘는 여기다 놔두고. 이렇게 놔두고, 자. 하나, 이게 절대 이렇게 가면 안 된댔잖아.
예.
그치?
예.
그럼 여기서 요렇게 기대야겠네. 이렇게 기대야겠네. 이렇게 기대야겠네. 맞지?
예.
이렇게 기대야겠네. 그치?
예.
이때 허리 힘 들어가면 기대죠? 안 기대죠? 안 기대주는 거야.
알겠어요.
허리 힘 빼고 툭, 셋, 툭, 셋, 툭.
툭, 셋, 툭. 여러 가지 가상의 연습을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 이거를 하고 몸에 도입을 하면 금방 할 수 있다고. 이 자세가 자연스러워야 된다니까. 선생님들의 자세가 자연스러워지고 나서 몸에 도입을 해야지 훨씬 빠르다고. 척부는. 이해됐어요?
네.
근데 자꾸 몸에 힘을 주고 있는데 거기서 아무리 자리를 내가 옆에 잡아주고 뭐 해줘봐야 계속 멘붕이야. 그래서 이렇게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저런 데서 저렇게 연습을 해보시라는 거야. 다양한 각도로. 지금 두 가지 각도 얘기해줬지. 선생님 그거 양손으로 하는 거고. 양손으로 할 필요 없어. 한쪽만 하는 거야. 척부는 이쪽이 됐어? 그러면 이쪽. 이쪽도 하고 이쪽도 하고 양쪽에 체중을 싣는 연습을 하는 거라고. 자, 내가 여기다 싣는 거 이게 됐어? 이런 연습을 했잖아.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요번에는 여기다 놔두고 여기다 체중을 싣는 연습을 하는 거지. 맞아요?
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해됐어요?
네.
자, 몸이 뜨면 안 돼. 뜨면 안 되고, 자, 몸을 순간에 체중을 여기다 싣는 거야. 알았죠?
네.
오늘 연습 계속 해보세요.
네.
내일도 연습하시고.